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여호수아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네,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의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에 따라 요단 가운데서 돌 열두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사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셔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새벽의 시간 우리가 귀를 열고 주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십시오. 각자 가장 필요한 말씀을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드디어 요단강을 건너가는 참 가슴이 뛰는 그런 내용입니다. 정탐꾼들이 여호수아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땅의 백성들이 우리의 소식을 듣고 간담이 녹더이다. 이렇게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근데 여호수아가 참 실행력이 좋은 것 같아요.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 백성들을 데리고 싯딤에서부터 요단까지 이제 지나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 사흘 후에 관리들을 통해서 여호수아가 명령을 하게 되는데요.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먼저 이제 가고 백성들이 그 뒤를 따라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명령에 좀 특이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 이천 규빗쯤 떨어져서 걸어가게 했다는 것이에요. 이게 오늘날로는 한 구백 미터 정도 됩니다. 그 이유를 보자 하니, 왜냐하면 너희가 초행길이고 또 갈 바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래요. 이 언약궤를 봐야 어디로 가야 할지 알게 될 것이니 그렇게 가라고 하는 겁니다. 이에 대해 학자들이 좀 해석하기로는 아마도 이때 한 이백만 명쯤 되는 사람이 움직이는 그런 대규모의 일이기 때문에 이 이동거리 확보를 위해서였을 것이다. 그리고 또 최대한 많은 이들이 언약궤를 보게 하기 위해서 이 시야 확보를 위해서 이렇게 떨어져서 갔을 것이다 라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이 언약궤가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상징합니다. 내가 앞으로 무엇을 바라보고 가야 하고 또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매일매일 초행길과 같습니다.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들을 통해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 이, 배, 이 제사장들도 바로 초행길이라는 거예요. 이 여호수아서의 이 특이점이 있는데 바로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언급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 세대 때부터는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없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믿음으로써 앞장서서 이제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서 걸으라고 했잖아요. 이 사파리에서도 보면 이 야생동물의 표적이 되는 이 동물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이 무리에서 떨어져서 있는 동물들이 쉽게 표적이 되곤 하죠.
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이제 어깨에 메고 이제 나아갑니다. 근데 그때 만약에 적, 적들이 나타나게 되면 정말 무방비 상태인 거예요. 거의 한 백 퍼센트 넘게, 한 백이십 퍼센트 그들이 목숨을 잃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뿐입니까? 이 요단강이 이제 그 당시 시기적으로 이 강물이 크게 불어나는 때였습니다. 이 요단 강물이 크게 불어나면 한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이제 깊이가 된다고 해요. 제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 정도 <laughs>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보다 한 두 배는 이제 높은 거예요. 나도 초행길이고, 아니, 나도 물이 무섭고 이 강이 얼마나 깊은지 가늠이 안 되는데 걸어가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건너가는 것으로 끝입니까? 아닙니다. 그들이 이 발을 내딛자 이 요단강이 멈춥니다. 그리고 온 백성이 이 요단강을 건너가기까지 제사장들이 요단강의 그 한 가운데서 멈춥니다. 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계속해서 이 요단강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이 이백만이 넘는 백성들과 이 수많은 짐들 그리고 이 가축들이 다 건너가는데 반나절 이상이 걸렸을 겁니다. 어깨는 아파하고 다리는 저려왔을 거예요. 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이 순종과 인내심으로 오랜 시간 버텨야만 했을 것입니다. 이 백성들이 다 지나가고 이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해서 이 기념비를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기념비를 세우는 것을 다 마친 후에 그제서야 이 제사장들이 멈춰있던 발걸음을 떼고 이 무트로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굳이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셨겠습니까? 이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계속해서 후대에까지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들의 헌신과 이 순종과 이 섬김을 단발적인 구원으로 끝내길 원치 않으셨습니다. 이 후대에 후대까지 이 생명의 역사를 이어가길 원하셨습니다. 이들이 이 세운 기념비는요, 이 요단강 근처에 굴러다니는 아무 돌이 아니었습니다. 이 제사장들의 발 밑에 있는 돌들이었어요. 너무나도 저린 다리입니다. 너무나도 무거운 이 몸뚱아리 그 밑에 있던 그 돌, 이 헌신의 발자국 밑에 있던 돌들을 하나님께서 기념비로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기념비를 통하여서 한 세대를 넘어서까지 열매가 열매를 낳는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지금 계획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가 그 제사장들의 발 밑에도 그 기념비를 하나씩 하나씩 세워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 사 장 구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섬기는 자들의 발자국 또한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헌신의 발자국들을 절대 헛되게 하지 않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씨앗이 열매가 되고 또 열매가 다시 씨앗이 되는 생명의 일들을 약속하시고 또 이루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저희 한국만 해도 보십시오. 먼저 앞서 믿음의 싸움을 싸웠던 이 제사장과 같이 이 수많은 선교사들의 헌신을 통해 오늘날 이 열매가 맺은 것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양화진에 가면 백 명이 넘는 선교사들의 무덤이 한국 땅 가운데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루비 켄드릭 선교사님의 무덤도 있거든요. 이 그녀가 섬기러 왔다가 일 년이 채 못 돼서 스물다섯 살의 나이로 병에 걸려서 순교하게 됩니다. 그녀가 순교하기 전에 부모님께 마지막으로 드렸던 편지가 있어요. 제가 잠깐 읽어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곳 조선 땅은 참으로 아름다운 곳입니다. 모두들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 같습니다. 선한 마음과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보아 아마 몇십, 몇십 년이 지나면 이곳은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될 것 같습니다. 복음을 듣기 위해 이십 킬로미터를 맨발로 걸어오는 어린아이들을 보았을 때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오히려 위로를 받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일제의 탄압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저께는 예수님을 영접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서너 명이 끌려가 순교했고 토마스 선교사와 제임스 선교사도 순교했습니다. 선교 본부에서는 철수하라는 지시가 있었지만 대부분의 선교사들은 그들이 전도한 조선인들과 아직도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순교를 할 작정인가 봅니다. 오늘 밤은 유난히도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외국인을 죽이고 기독교를 증오한다는 소문 때문에 부두에서 저를 끝까지 말리셨던 어머니의 얼굴이 자꾸 제 앞에 어른거립니다. 아버지, 어머니, 어쩌면 이 편지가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 뒤뜰에 심었던 한 알의 씨앗이 이제 내년이면 온 동네가 꽃으로 가득하겠죠. 그리고 또 다른 씨앗을 만들어 조선 땅에 많은 꽃들이 피고 그들도 여러 나라에서 씨앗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땅에 저의 심장을 묻겠습니다. 바로 이것은 제가 조선을 향해 가지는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조선을 향해 가지신 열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로 우리를 세우시고 생명을 살리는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 가운데 때로는 이 부르신 자리가 참 무겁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 내 다리가 너무나도 아픈데, 지금 내 어깨가 너무나도 무거운데, 내가 잘못되면 내 가정은 누가 책임지나? 내가 잘못되면 이것은 누가 책임지나? 흔들리는 순간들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르신 사명 앞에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기를 포기치 않았을 때, 멈추지 않았을 때 우리의 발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내딛는 곳이 생명을 낳고 또 그 생명이 또 다른 생명을 낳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새벽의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저희 부서 선생님들이 참 많이 떠올랐는데요. 먼저는 앞서가서 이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이 제사장, 떠올려 주시는 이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더불어 주님, 제가 이 제사장들과 같은 걸음을 내딛길 원합니다. 주님, 제가 믿음의 발걸음을 먼저 내딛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때로는 희생을 감수해야 되더라도, 때로는 두려울지라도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이 하나님을 보게 하기 위함이라면 제가 기꺼이 이 걸음을 걷길 원합니다. 고백하며 깊은 기도 가운데 들어가는 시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요단강 한가운데 서 있던 이 제사장들의 발걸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떨리는 다리와 또 아픈 어깨를 붙들고 부르신 자리에서 묵묵히 섬기며 나아가는 선생님들과 또 성도님들과 또 교회 리더들이 있습니다. 주님, 앞일을 알 수 없고 깊이를 가늠할 수 없는 이 요단강 앞에 설 때 힘 주시고 용기를 주십시오. 넉넉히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발자국을 절대 헛되게 하지 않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내딛는 그 자리마다 생명이 일어나고 또 생명이 또 다른 생명을 낳게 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